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화성시청역 인근에 모집 예정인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민간임대 아파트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최근 몇 년간 화성 남양에는 지역주택조합으로 성공한 서희스타힐스 일 차부터 사 차까지 입주를 했는데요. 보통 시세차익이 일억 오천 이상 올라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로는 매우 큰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아파트는 지역주택도 아니고 협동조합도 아닙니다. 최근 들어 화성 기안동, 용인 역북동 같은 경우 민간임대 아파트가 무척 핫한 형태로 모집이 마감되었다고 하는데요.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는 토지 매매 계약 백 퍼센트로 진행하는 민간임대 아파트이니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월 말에 오픈하는 홍보관을 준비 중에 있고 사전 예약 신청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화성시청역 민간임대 아파트 가입 조건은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가능하고 주택이 있어도 가능합니다. 화성시청역 에코그린시티 민간임대 아파트는 소액으로 주택 취득 및 입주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주택보증공사에서 보증을 해주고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입주 때까지 최대 이십 퍼센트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하게 됩니다. 주변에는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를 포함해 열두 개의 기업 단지들이 있어 배후 수요는 넘쳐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꼭 실입주를 하지 않더라도 월세 임대를 내줄 수 있기 때문에 월 대출 이자보다 월세 수익이 훨씬 높아 수익률도 높게 나오는데요. 송산그린시티의 기업단지들과 첨단 테크노밸리가 구성될 예정이며 사 차 산업혁명 관련 기업체들이 들어올 예정이라 임차인 수요는 충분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아직 화성 남양은 다른 도시들에 비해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할 때 미리 준비해놓고 시세 차익을 노려보시면 좋은 최적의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홍보관 오픈하면 선착순으로 먼저 좋은 동호수를 지정할 수 있으니 미리 예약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동호수가 프리미엄이나 시세 차익의 승패를 가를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예약 문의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아래 문의 등록 페이지를 클릭하셔서 문의 주세요. 친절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방-, 사전 예약 시 방문하시면 사은품도 증정해 드립니다.